에덴 동산에서 벌어질 때 제가 보니까 여기서는 계속 이 뱀이, 그 당시는 뱀이 배로 기어다니지 않았으니까 저주받았을 때, 뱀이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았을 때 이제 뱀이 배로 이제 흙에 기어다니는 겁니다. 그 당시는 그러면 이제 네 발인 겁니다. 네 발로서 이제 뱀이 가장 매력적인 그런 하나의 그런 뱀이겠죠. 가장 매력적인 그런 동물이었는데 이제 아담에게, 아담과 하와가 있는데 아담에게는 말을 걸지 않고 하와에게 말을 걸었다는 겁니다. 하와에게 말을 걸으면서 이 동산의 모든 나무의 실과를 너희들이 먹지 말라 하더냐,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이 하와는 동산 중앙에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는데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너희들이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고 너희들이 먹는 날에 너희들이 죽을까 하노라. 하나님이 죽을까 하노라. 그렇게 이제 정보를 제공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뱀이 결코 죽지 않는다. 그런 식으로 이제는 이제 이 아담에게, 그리고 하와에게 저 선악과를 전혀 너가 경계할 필요가 없다. 먹어도 된다. 너희들이 먹으면은 하나님처럼 눈이 밝아져 선악을 구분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 자기는 알고 있다는 거야. 나는 알고 있는데 너희들은 모르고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희들에게는 정보를 알려주지 않고 나에게는 정보를 알려줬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뭔가 섭섭한 마음을 심어준 겁니다. 하나님에게 섭섭한 마음을 심어주고, 그래서 이제 그래 하니까 이들이 생각할 때는, 와, 아니 하나님이 우리는 모르고 뱀에게는 그런 정보를 알려주고, 그러면 하나님에 대한 그 섭섭이가 이 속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들은요, 와, 하나님, 야, 그동안 우리가 속은 거 아니냐. 그러면서 이 선악과를 따먹게 되는데.